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이십삼 일차 저희는 걸매생태공원으로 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오십 분. 그럼 언티 산책하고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여기 다리도 있어요. 여기 정말 물이 깨끗하네요. 오, 학이 날아가요. 여기가 천지연 폭포 상류라고 해요. 이렇게 쭉 내려가면 천지연 폭포로 가는 거네요. 오늘 정말 정말 날씨가 좋아요. 어제 비가 왔는데 비는 이제 안 올 것 같아요. 해가 엄청 쨍쨍한 오늘의 제주도. 새소리 에이에스엠알. 물이 정말 정말 맑아요. 안에 다 비쳐요. 이제 이 물이 천지연 폭포 쪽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 산책길이 정말 조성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물을 보면서 이렇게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오리 세 마리가 자고 있어요. 보시면 오리 세 마리. 정말 정말 맑은 제주도. 이제 여기가 마지막 하천 둘레길이에요. 이제 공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공원에 매화도 있는데 지금 꽃은 한 개도 없어요. 매화나무는 엄청 엄청 많아요. 원래 여기 공원이 비닐하우스였나 봐요. 그러면 저희는 점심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한 시 반, 저희는 점심 먹으러 길리추팡에 왔습니다. 길리추팡은 일 층입니다. 저희 그러면 이동할게요.
예래생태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두 시 사십 분이고 여기 주차장 view인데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보시면 한라산이 보여요. 정말 정말 예뻐요. 눈이 쌓여가지고. 그러면 저희는 언티 산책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래생태공원이고 여기도 보시면 옆에 하천이에요. 여기는 용천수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대나무도 있어요. 여기도 새가 정말 정말 많아요. 새소리 들으면서 산책할 수 있습니다. 갈대밭도 있어요. 그리고 돌탑들, 중간중간에 돌탑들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요. 대왕 수천저류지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엄청 넓은 저수지예요. 저수지 주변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돌 수도 있어요. 저수지에서도 한라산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라산이 보이는 저수지. 네, 저수지에서 내려오시면 여기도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도 산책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물이 있어요. 물이 정말 정말 깨끗해요. 네, 저희는 지금 대왕수천 예래생태공원 딱 가운데 지점에 왔고요. 가운데 지점인 야외 학습장입니다. 이런 식으로 엄... 근데 여기는 공원이 엄청 길어서 시간적 여유를 가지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러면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수국입니다. 네, 저희는 끝에 도착했고 한 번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고 왕복 잡으시면 두 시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시 주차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리 위에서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경, 주변 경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음, 저희도 슬슬 계속 이동할게요. 현재 시각 네 시 십 분 저희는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그럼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일곱 시에 코스 요리 예약했었는데 급하게 휴무 들어가서 일단은 일정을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차피 내일이랑 그 다음날 이틀 동안 폭설 내릴 예정이라서 일단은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언티는 지금 완전히 뻗어서 자고 있고요. 그러면 일단 저희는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닭꼬치. 그러면 내일은 눈이 오기 때문에 일단은 일정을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밥 먹고 일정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주도 이십사 일차. 눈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부는 오늘의 제주도. 네, 오늘 점심은 사리곰탕이랑 그 틈새 떡볶이도 같이 만들어 버린 떡볶이에요. 지금 물이 단수돼서 일단 급하게 생수로 떡볶이 끓이고 있어요. 그러면 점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저녁은 카레 볶음밥이랑 만두. 그러면 저희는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직도 물이 얼어서 안 나오고 있어요. 내일도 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저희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도가 동파되어서 못 씻어서 밖에 못 나갔어요. 그래서 휴대폰 보면서 놀다가 여섯 시쯤에 물이 나오기 시작해서 저녁 먹었어요.
네, 오늘은 제주도 이십오 일차 드디어 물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저희는 오늘 저녁으로 오뎅탕 끓여 먹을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 분 언티 산책하고 있고, 저희는 그럼 내일 마라도로 떠날 거예요. 그럼 저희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이십육 일차. 내일 비가 와서 오늘 가파도랑 마라도 둘 다 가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아침 먹으러 카페 꼬라지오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밥 먹으러 이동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삼 분, 열 시 이십칠 분에 도착해서 원래 열 시 반 배를 타야지 마라도랑 가파도 둘 다 갈 수 있는데 배를 놓쳐서 오늘은 마라도만 가기로 했어요. 네, 열한 시 십 분에 출발하는 배를 탈 겁니다. 그럼 저희 마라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칠 분, 저희는 마라도에 도착했습니다. 마라도에 있는 초등학교, 마라도에 있는 교회입니다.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 교회. 열두 시에 비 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맑아졌어요. 우산 챙겨왔더니 짐만 늘었어요. 그럼 저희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마라도 위에서 사진 한 장 찰칵. 마라도에서 바라보는 제주도입니다. 정말 정말 예뻐요. 마라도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와요. 현재 시각 한 시 사십 분이고 저희는 한 시 오십 분 배 타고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이제 점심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이 화순 한간의 식당인데 그 식당은 목요일날 휴무여서 산방산 앞에 있는 핫도그 맛집 써니하우스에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바로 뷰 맛집. 뷰도 맛집이고 핫도그도 정말 정말 맛있는 집입니다. 써니하우스 서비스로 아이스크림도 주셨어요. 한입 달라고 계속 짖는 언티입니다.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네 시, 저희는 화순금 모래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언티 산책하고 가는 길에 제주스럽닭에서 치킨 포장해 갈 거예요. 왜냐면 숙소 가는데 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숙소로 가도 여섯 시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 현재 시각 다섯 시 오 분, 저희는 치킨 포장하러 왔습니다. 네, 제주스럽닭 포장하실 분들은 여기 길 건너편에 주, 무료 주차장 있고 무료 주차하시고 포장 찾으러 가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숙소로 이동할게요. 숙소 가는데 한 시간 걸려서 여섯 시 넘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까망치킨이랑 댕귤치킨 반반 세트에서 이만 팔천오백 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치킨은 이십 분 내외로 드시면 가장 맛있다고 하셨고, 혹시나 저처럼 한 시간 거리 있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 드시라고 추천해 주셨어요. 그리고 닭에는 염지가 안 됐기 때문에 무조건 소스나 소금에 찍어 먹어야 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꺼멍통닭이랑 댕귤치킨인데, 꺼멍통닭은 저는 소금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댕귤치킨은 sweet chili 소스랑 가장 잘 어울려요, 제 기준에서. 그리고 얘는 와사비 소스인 것 같고, 얘는 hot chili 소스. 이렇게 종류 보시면 됩니다. 온티는 꿀잠 주무시고 있고요. 내일 비 예보가 있는데 비가 안 오면 내일은 레일바이크를 한번 타러 가볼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주도 이십칠 일차. 내일 누나랑 엄마 와서 내일 여섯 시 반에 출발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비도 오고 있어서 그냥 집에 숙소에서 일정 짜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비가 오는 줄 알았지만 눈이 오고 있는 제주도입니다. 지금 언니 산책 중이고 카페가 열렸는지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네, 다행히 영업 중인 제이아일랜드 카페. 오늘은 여기서 와플 먹을 거예요. 언티 저녁 산책 나왔어요. 지금 눈이 많이 쌓였고 지금 길도 빙판길이어서 내일은 좀 일찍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누나 데리러 가는 날. 그럼 저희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